안녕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뜨는 TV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시골에 있는 주택에 나와 있습니다. 대지로 598제곱미터로 181평입니다. 두 필지 대지로 나눠져 있고요. 단독주택이고요. 저 앞쪽에 2차선 도로가 있습니다. 꺾어서 들어오면 현재는 공터거든요. 이 공터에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. 저 뒷부분까지가 텃밭입니다. 여기 상수도가 다 들어와 있고요. 뒤편입니다. 여기는 전체가 적벽돌로 해서 건축한 건물이고요. 단층 건물입니다. 뒤쪽은 텃밭으로 쓰고 여기는 이쁜 정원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이 거실입니다. 거실 향은 남서향이고요. 햇빛은 잘 듭니다. 주방도 문이 따로 있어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주방이 꽤 넓고요. 보니까 여기 냉장고가 이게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, 그 다음에 상부장하고 하부장은 새로 짜신 것 같네요.